평행선을 그어보면,
네. 네.
평행선을 그어보면
네.
이렇게
어, 네네네네네네.
그는다면 여기도 오 센티미터고 여기도 오 센티미터가 되잖아요.
네.
여기도 오 센티미터가 되고 그러면 새로 만들어야 될 다, 아,
아, 네. 네. 음.
이렇게 하면 이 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서부터 이, 이만큼의 길이를 구하려면 이 길이고 이 길이에서 이 길이만큼 빼야 되는데.
네. 네.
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